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그, 어, 제가 그 동영상을 이렇게 찍으니까 이것도 이제 가을 겨울 접어들어서 이제 우리가 음, 침대 파는 계절이라서 일이 많아서 아마 잘 못 찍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 좀 음, 특별한 것 아니면은 어, 자, 그 그렇게 많이 동영상이 안, 올라, 안 올라올 겁니다. 보면은 그 제가 민희진 씨에 대해서 내가 그 같은 민씨라고 기도해 준다고 이렇게 그 올렸는데, 한 달 전인가 그렇게 올렸는데, 그리고 꿈에도 좋은 기운 나왔고, 근데 뉴진스가 그 민희진 씨 지지한다고 그렇게 이야기 하던데, 뭐 잘 됐네요. 그치요? 그 제가 잘 모르는 다 사람들이라서 그냥 그냥 <laughs> 그냥 기도했는데 잘 됐네요. 보니 잘 되겠네요. 그리고 어, 이재명 씨는 음, 제가 이재명 씨에 대해서 기도를 좀 많이 했는 편인데, 이제는 어, 정치에 대해서는 조금 접어두려고요. 왜냐면은 어, 이재명 씨가 지금 운이, 운이 조금 음, 이제 좀, 그러니까 기운이 좀 안 좋은 음, 시기에 접어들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게 안 좋은 게 아니고 운이 좀 약한 시기입니다. 이때는 누구를 만나면 안 되는데 조용히 있어야 되는데, 하, 이게 제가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게, 문재인 씨는 그렇게 뭐 만났다 치, 치자 그리고 뭐 이야기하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내던데, 이재명 씨가 어려울 때는 아무도 안 도와줬는데 문재인 씨 뭐 되면은 뭐 도와주는 거는 좋지만 그래도 뭐 그것까지는 그렇다 치지만 또 김종인 씨도 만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운 좋, 운이 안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만나갖고 얻는 얘기 하나도 없거든요. 어, 아마 잘 모르니까 그런, 그렇게 하는데, 옛날 선거할 때도 대선할 때도 음, 다음번에를 안 노리더라도 어, 크게 보고 가야 되는데 별로 안 좋은 그룹들을 마지막에 이게 표 얻으려고 만나는 것 같더라고요. 뭐, 어, 하여튼 별로 안, 음, 그렇게 지지 못하는 음, 그런 세력들도 막 만나고 이러는 것 같던데, 음, 그게 운이 좋을 때는 별 상관이 없는데 지금은 참 안 좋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마지막일지는 모르겠지만 아직 제가 뭐 꿈의 마지막이라고 이야기한 적이 없으니까 하여튼 안 좋습니다, 기운이. 그래서 어, 아마 선거, 그러니까 일, 재판도 일 심에서는 안 좋은 재판이 꼭 나올 겁니다. 안 좋은 선고가. 어, 그래서 제가 그 재판을 꿈에도 재판을 이거 안 받으면 큰일 나는데 싶어서 쓰러져 있는 이재명 씨를 강제로 이, 부축해서 어깨를, 어깨를 이렇게 어깨, 어깨를 내가 강제로 지고 그 법원에 제가 데, 데려가서 법원에 앉혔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근데 결국은 이제 이재명 씨가 반포기하는, 하는 상태에서, 어, 그래도 그, 어, 마지막 이제 도움을 받, 받을 겁니다. 근데 이제는, 어, 제가 이제 이래 하면서, 어, 정치인에 대해서나, 어, 그런 거에 대해서는 다 이제는, 어, 집착 같은 어떤, 어, 괜히 아무것도 그 사람들이 아무것도 내에 대해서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제는 아, 조금 적고 이제 내 장사나 편안하게 하자, 내 일이나 하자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요즘은, 음, 장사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잘 됩니다. 너무 바쁩니다. 어, 그리고, 음, 그래서인지 삼 일 전인가 원래 조국 씨는 꿈에 안 나타났거든요. 근데 꿈에 나타나서 좀 이게 조국 씨는 기운이 좀 약합니다. 꿈에 확 나타나는 게 아니고 약간 네다섯 번 나타나길래 그 제가 가만히 약간 비스듬히 서서 앉아서 조국 씨가 나, 오는 거를 보고 네다섯 번을 꿈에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마지막에는 꼭 하늘의 기운을 받은 사람만이 대통령 되는 건 아니지 않느냐고, 어, 어, 사람들 음, 중에서 인기 많은 사람도 대통령이 될 수 있지 않냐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조국이, 어, 대통령이 되고 싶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가만히 듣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근데 음, 조국 씨는 음, 그 대통령이 될 기운은 좀 약합니다. 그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만히 그냥 있었습니다. 어, 정치인은 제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는 모르지만 정치인이 이제 계속 나타나는 나는 것은 제가 국가, 아, 우리나라가 좀 잘 됐으면 좋겠다 하는, 어, 애국심이 좀 강해서 그런지 하여튼 정치인이 많이 나타납니다. 애국심에 대한 어떤 집착이 제가 있는지 몰라도.
어, 그래서 근데 이제는 어, 모든 것을 그냥 음, 조금은 멀리 하고 싶습니다. 왜냐면 일, 일만 하고. 왜냐, 왜 그러냐 하면은 이재명 씨도 조금 잘 되면은 그, 음, 뭐, 자신의 머리로 다 해결된 것 같, 그렇지 않습니다. 누군가 도와줍니다. 그게 하늘에서나 시, 그 어떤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음, 근데 머리, 너무 머리로서 그 세상을 헤쳐나가려 하면은, 어, 어려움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음, 그걸 아직 조금 못 느끼는 것 같아서, 어, 제가, 어, 되게 어려우면 그때 가서 이제, 음, 어, 또 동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모든 것 정치인에 대해서는 이제 조금, 어, 조금 내려놓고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어, 제, 제, 제에 대한 이야기나 아니면, 어, 다른 그, 그에 대해서, 어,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어, 이상하게 제가, 제가 그 어릴 때부터 저는, 아, 늙음악회 고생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그냥 장사 좀 잘 되는 가게, 그러니까 기업도 아니고 가게, 조그만 가게라도 장사 잘 돼서 노후를 편안하게 거기서 보낼 수 있는 가게를 얻었으면 좋겠다, 이런, 이런 생각을 늘 했습니다. 그리고 기도도 아마 그런 식으로, 음, 속 마음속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가게 하나만 딱 남고, 아, 그래서 좀 더 크게, 큰, 큰 꿈을 가지고 기도할 걸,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뭐, 내, 내가 그 가게에 대해서나 모든 것에 대해서 만족하고 사니까, 어, 그렇게 하는데, 정치에 대해서는, 어, 조금은 이제, 음, 좀 놓고 생각하겠습니다. 어, 또 필요하면은 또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